헤드폰의 신세계 이 헤드셋으로 두 배 즐거운 사운드 경험. 무선과 유선을 자유롭게 오가는 혁신적인 사운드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 기기를 준비하는 번거로움, 이제는 잊어도 좋습니다. Oneodio의 최신 모델인 110H는 최신 블루투스 5.2 기술을 탑재하여 안정적이고 끊김없는 음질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무선의 자유로움과 유선의 안정성을 모두 갖춰 음악 감상부터 게임, 전문적인 작업까지 어떤 환경에서도 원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기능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최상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Oneodio 110H와 함께 완벽한 사운드 경험에 빠져보세요. 음악의 세계를 새롭게 정의하는 Oneodio 퓨전 A70 헤드폰을 소개합니다. 상상해보십시오. 최대 72시간 동안 중단 없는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강력한 배터리. 이제 음악이 끊길 걱정은 필요 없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5.2 기술의 도입으로 고해상도 오디오를 무선으로 손쉽게 감상할 수 있어 오디오파일에게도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설계된 디자인은 더 이상 귀의 피로를 느끼지 않게 해줍니다. Oneodio 퓨전 A70과 함께 새로운 음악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이 혁신적인 헤드폰은 당신의 일상을 더욱 트렌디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소리의 신세계를 열어줄 혁신적인 기술, 경험해보셨나요? 일상의 소음 속에서도 자신만의 음악에 몰입하고 싶었던 순간이 많으셨을 것입니다. 또는 귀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헤드셋을 찾고 계셨다면 이제 그 고민은 잊으셔도 됩니다. neodio A10 블루투스 헤드셋은 하이브리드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로 외부 소음을 차단하여 당신만의 오디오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USB-C 타입의 빠른 충전 기능으로 언제나 준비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고해상도의 음질로 음악과 팟캐스트 등 다양한 콘텐츠를 최고의 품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neodio A10과 함께라면 최상의 청취 경험을 보장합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